안녕하세요. 대륙 부동산TV 강성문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상남도 산청군에 소재하고 있는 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매물은 지리산 자락에 있는 계곡 옆에 가격이 저렴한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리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는 천왕봉입니다. 천왕봉은 바로 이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등산 코스로서는 이곳 중산리에서 코스가 제일 단거리입니다. 최단거리고요. 오늘의 매물은 바로 이 중산리 옆에 있는 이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는 바로 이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들어오는 입구 쪽에는 이렇게 펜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밀집 지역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매물은 별도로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의 매물은 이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로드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바로 이 부분이고요. 이, 이 건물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 앞에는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대문 앞에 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연화봉 펜션이라고 붙어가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연화봉, 연화봉 펜션으로 운영 중이고요. 바로 이 대문 앞에는 지금 현재 어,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리산 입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렇게 펜션이 되어 있습니다. 주위 모습은 이렇고요. 다음은 오늘의 매각 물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팔육오, 매각 일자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월요일 열 시에 진주지원에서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 팔백오십삼 다시 일 외 한 필지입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물건 종류는 단독주택 및 종교, 어, 집회시설로 되어 있으나 실제, 실질적으로는 펜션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은 육백팔십삼 제곱미터 이백육 점 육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백칠십오 점 칠삼 제곱미터 팔십삼 점 사 평이고요. 매각 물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소유자는 두 분이 지분으로 되어 있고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이억 구천백십사만 이천구백 원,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 일억 천구백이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십 퍼센트 천백구십이만 오천이백 원, 수표 한 장 끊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는 부동산을 두 명 이상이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을 때 협의로 나눌 수 없을 때 법원을 통해 경매로 처분하여 대금을 나누는 절차입니다. 민법상 공유물 분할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해물 분할이 있는데 이 경우는 건물은 없고 토지만 있을 때 토지가 자기 지분대로 분할이 가능한 상태일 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가액 배상 분할이 있는데 이 경우는 지분 소유자 중 한 명이 전체 지분을 취득하고 다른 지분권자에게 금전으로 그 금액을 보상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위에서 설명한 해물 분할, 가액 배상 분할이 곤란할 때 부동산을 법원 경매로 매각하여 대금을 분배하는 방식입니다. 즉 실무에서 건물이 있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경매 분할을 합니다. 다음은 매각 물건 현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는 내대리 팔백오십삼 다시 일 번지, 지목은 대지고요. 면적은 육백이십오 제곱미터 백팔십구 평, 그리고 내대리 팔백오십삼 다시 십삼 번지, 지목은 답이고요. 면적은 오십팔 제곱미터 십칠 점 오 평입니다. 도시계획서상 두 필지 모두가 계획관리지역의 영농 여건 분리농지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어, 그러니까 내대리 팔백오십삼 다시 십삼 번지 지목이 답인 이 부분은 영농 여건 분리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을 취득 안 해도 됩니다. 건물은 이 층 건물, 단층 건물 두 동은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화장실이 단층 건물로 하나 있습니다. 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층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 및 경량 철골 구조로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면적은 팔십육 점 구오 제곱미터 이십육 점 삼 평, 이 층은 오십구 점 삼사 제곱미터 십칠 점 구 평, 그리고 단층 화장실은 경량 철골 구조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점 칠육 제곱미터 영 점 팔 평입니다. 그리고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단층 건물 한 동은 이십육 점 오이 제곱미터 팔 평, 어, 경량 철골 구조 판넬 지붕입니다. 그리고 또 단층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면적은 사십오 점 칠육 제곱미터 십삼 점 팔 평, 모두 준공은 이천팔 년도 시월 달에 준공이 떨어져, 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이 차양, 차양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제시외 건물인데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창고나 보일러실이 있는데 이 부분도 매각에 전부 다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관정이 어, 일식이 있습니다. 관정도, 지하수 관정도 포함이 됩니다. 매각에. 다음은 등기부 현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건물 내용은 똑같고요. 이천십육 년 구월 구일 날 소유주 두 명이서 지분 이분의 일씩 매매로 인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은행에 담보대출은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런데 소유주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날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즉 형식적 공유물 분할 신청입니다. 이 부분이 말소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 어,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지 않은 맹지이나 현황은 사 미터 정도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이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물이 세 동이 있는데 현재 펜션으로 이용 중이며 가격이 아주 저렴한 감정가 대비 사십이 퍼센트 가격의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 금액으로 펜션을 인수할 수 있는 아주 매력있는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현장을 방문하여 충분히 임장을 하여 입찰에 참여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본 정보는 대법원 경매정보 및 감정평가서, 기타 공부상의 내용을 기초로 하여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